네, 안녕하세요. 올라타TV의 김선생입니다. 네, 오늘도 마찬가지로 차량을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사실 장안의 화제라고 할 수 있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현대자동차의 디 올 뉴 싼타페를 준비해 봤습니다. 디 올 뉴 싼타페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좀 되면서 호불호가 좀 초반에는 많이 갈렸거든요. 뭐 어떤 분들은 되게 너무 투박하다, 이게 요즘 디자인이 아닌 것 같다라고 하시는 반면에 또 어떤 분들은 이게 요즘 디자인이다, 요즘엔 차량들이 이렇게 나오는 게 되게 현대적이다, 세련됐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기존에 싼타페가 가지고 있지 않았던 보완할 점들을 많이 보완하면서 어쨌든 현재 같은 경우에는 뭐 쏘렌토와 동등하게 신차 대비했을 때 판매량 추이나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디 올 뉴 싼타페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한번 같이 견적을 짜면서 어떤 옵션이 좀 좋은지, 어떤 등급을 해야지 괜찮은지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한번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투싼을 지나서 베뉴 지나서 싼타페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제가 주의 깊게 좀 보셔야 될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 옆에 보시면 디 올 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3,888만 원이라고 물결표가 되어 있어요. 약 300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나는데 가솔린이냐 하이브리드 엔진이냐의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행을 보통 한 연간 2만 킬로 정도 하신다라는 기준을 봤을 때 유류비 차이가 이 300만 원보다 넘을까요, 안 넘을까요?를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 3년 정도만 이렇게 운용을 하신다면 300만 원의 차이가 좁혀지겠죠. 또 하이브리드 엔진의 정숙성이라든지 주행 성능, 그리고 연비적인 측면 무시할 수가 없죠. 생각보다 나름 합리적이다, 좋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건, 저는 하이브리드 엔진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이브리드를 한번 산출을 해볼 생각인데요. 자, 클릭을 하면 내 차 만들기를 한번 눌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Exclusive 4,031만 원? 아까 전에 3,888만 원이라고 했는데 왜 금액이 다른가요? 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실제로도 그런 문의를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요거는 세금, 친환경 세제 혜택을 받은 금액은 3,888만 원이라는 겁니다. 하이브리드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환경공단에서 지원금이 나옵니다. 정부 지원금이 포함된 금액으로 인하가 되는 가격으로 찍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한번 인지해 주시면 되겠고요. 구매하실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금액 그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Exclusive 구동 방식 2륜, 바디 타입은 5인승, 6인승, 7인승이 있습니다. 저는 기본 모델인, 기본 바디 타입인 5인승으로 일단 선정을 했고요. 여기 아래에 보시면 특장점이 좀 나와요. 220V 인버터, 스마트폰 무선 충전, 지문 인식 기능. 또 프레스티지로 넘어가면 듀얼 타입으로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가능하시고요. 전자식 계기판, 클러스터, 12.3인치 컬러 LCD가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캘리그래피 자체는 어차피 디자인적인 측면으로 많이 다르기도 합니다. 저는 Exclusive 등급 정도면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다라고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들어가서 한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내 차 만들기를 클릭해 보시면요, 차량의 외관상의 모습 그리고 내장재에 선호하는 색상들, 옵션들이 나오는데요. 사실상 싼타페나 뭐 쏘렌토나 우리 중형 SUV 이상은 블랙 아니면 화이트를 가장 많이 하세요. 크리미 화이트 펄이 역시나 인기가 많고요. 여기는 블랙 펄이 아니라 magnetic gray metallic이 인기가 좀 더 많네요. 저는 추천드리는 색상은 사실 요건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화이트 펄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커 보여요, 차량이. 그리고 깔끔하고요. 화이트 펄은 8만원에 옵션 추가 비용이 발생하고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내장 색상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블랙밖에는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등급의 차이가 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내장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모던하게 인테리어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만의 좀 특징이죠. 어쨌든 기본적으로 긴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전자식으로 볼 수 있는 게 굉장히 시안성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내장과 외장을 다 선택을 했잖아요. 옵션 선택하실 때 굉장히 고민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가장 추천드리는 옵션은 바로 하이테크 플러스라는 옵션입니다. 이 하이테크 플러스라는 옵션은 panoramic curved display 그리고 클러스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데요. 전자식으로 많이 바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동승석 8way 전동 시트 요거 참 많이 넣으시거든요. 왜냐면 누가 타느냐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의자는 변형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이렇게 바꾸시는 걸 불편해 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는 20만 원의 추가 옵션을 추가하시면 가능하시다. 그리고 뭐 캠핑이나 차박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dual wide sunroof나 roof rack을 장착하시기도 합니다. 요거는 사실 요즘에는 캠핑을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이 추가를 하세요. 왜냐? 이런 sunroof나 roof rack이 있는 경우에는 감가 방어에 좀 지대한 요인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 미래지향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넣어주시는 옵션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빌트인 캠2랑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저는 사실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요거나 플래티넘, 이 무선 충전기가 추가되는 거거든요. 블랙박스 요즘 얼마나 좋습니까? 요새는 급발진 때문에 이 바닥에도 블랙박스가 깔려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싸제 블랙박스들이 성능면이라든지 어떤 가격적인 면에서도 합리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다 보니까 굳이 굳이 넣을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 액세서리라고 해가지고 라이프스타일, luggage 패키지, 공기청정기, 사이드 스텝, 매트 패키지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저는 사실은 여기 있는 거 모두 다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기본 포함 품목이라고 해가지고요. 요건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뭐가 있냐? 하이브리드 엔진이다. 지능형 안전기술이라고 해가지고 smart cruise control, 장거리 운전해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거, 옵션으로 원래 넣어야 할 옵션인데 하이브리드 Exclusive 등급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좀 됩니다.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기능 포함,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내비게이션에서 내가 입력한 경로대로 차량 속도 제어라든지 곡선 구간 진입이라든지 굉장히 스마트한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외관상에 나와 있는 LED 램프들이에요. 베뉴, 코나 이런 차량들은 옵션을 추가해야지만 LED 램프가 가능했으나 이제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기 때문에 그런 외관적인 분위기 그리고 고급스러움 한 단계 더 업데이트가 됐다, 업그레이드가 됐다, 기본 품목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요. 여름엔 더우니까 통풍 시트 필요하고 겨울엔 추우니까 열선 시트 필요하잖아요. 1열 같은 경우 운전석, 조수석은 열선 통풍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고요. 2열 같은 경우에는 열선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당연히 있고요. paddle shift 키 당연히 있고 하이패스랑 후방 모니터 당연하게 있습니다. 또 중요한 게 뭐냐면 smart power tailgate예요. 직전에 판매했던 팰리세이드 같은 모델 같은 경우에도 싼타페보다 윗급인데도 불구하고 이 smart power tailgate가 없었어요. 옵션을 추가해야만 했었습니다. 하지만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이 smart power tailgate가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굉장히 합리적이고 좋은 기능이에요. 그리고 실내 지문인증 시스템, 시동, 결제, 뭐 개인화라고 해가지고 나한테 맞는 시스템 옵션들을 선택해 주는 거 다 되어 있고요. 싱글로 무선 충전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실 때 편리함은 상당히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거 내가 다 확인했어. 그러면 이제 내 차 만들기 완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완성되었습니다 하고서 화이트 차량으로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견적 내용을 확인하면 얼마가 나왔는지, 그리고 그 얼마가 나온 거에서 할인이 뭐가 들어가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렌트리스로 진행하셨을 때 4년 기준으로 초기 비용 아예 안 들어가고 렌트 기준 한 60만 원 정도 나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60개월 동안 한다고 하시면 한 50만 원 후반대, 59만 원 정도 나오는데, 한 48개월 기준으로 60만 원씩 낸다고 잡았을 때 60 곱하기 48을 해버리면 2,880만 원이 나오거든요. 총 내는 비용 2,880만 원인데 차량가는 거의 한 4천만 원 정도가 되죠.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부분도 있고요. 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 장기 렌트 비용에서보다 조금 더 절감이 됩니다. 한 5만 원에서 6만 원 정도 저렴하게 되지만 대신에 보험을 따로 가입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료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렌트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일반 할부로 하실 경우에는 부과해야 될 할부 원금만 선수금 없다, 전액 할부 기준으로 83만 원 나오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48개월 기준으로 한 60만 원 나온다고. 이렇게만 할부 이자를 빼고 봤을 때도 이 정도가 나오는데 할부 이자 낀다라고 하시면 전액 할부 기준으로 90만 원대가 나온단 말이죠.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일반 장기 렌트 리스보다는 너무나도 큰 차이가 있다. 왜냐? 단순 월 이용료 말고도 할부로 진행했을 때에는 보험료, 자동차세, 그리고 취등록세 이런 초기 비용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한번 다 짚고 넘어가 보셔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솔린 하이브리드 중에서 하이브리드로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 연비 차이를 좀 잠깐 말씀을 짚고 넘어가 드리면 복합 연비가 10.8이 나옵니다. 운전 습관에 따라서 조금씩 떨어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겠지만 도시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조금 더 떨어지실 거예요. 하이브리드 엔진 같은 경우에는 복합으로 했을 때 15.5가 나옵니다. 한눈에 봐도 연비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보통 월에 한 3, 40만 원 정도의 유류비를 지불하시는 분들은 하이브리드 엔진을 했을 때 보통 20만 원에서 많이 아끼신다고 하시면 15만 원대 정도까지도 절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유류비를 많이 내시는 분들이면 내시는 분들일수록 하이브리드에 대한 연비 차이를 실감하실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오늘은 싼타페 차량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봤고요. 저는 가솔린보다는 하이브리드 엔진을 추천을 드렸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하이테크 옵션 같은 경우 조금 추천드립니다. 또 싼타페 이외에도 다른 차종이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이 차로 좀 리뷰를 한번 듣고 싶어요, 어떤 차량 추천하나요 하시는 분들, 고민 중이신 분들 댓글 통해서 남겨주시거나 연락을 주시면 김 선생이 한번 직접 그런 차량으로 한번 리뷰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 선생이었습니다.